별도로 토론 전에 또 Q&A 시간이 연결되니까 그때 그 발표 이후에 궁금하신 분들은 책자 뒤에 보면 Q&A 적는 란이 있습니다. 미리 기재하셨다가 저희 진행하는 직원분께 연결해 주시면 저희가 한꺼번에 그 토론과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정대윤 교수님의 기조 발표 잘 들었습니다. 학계 전문가분들이 정대윤 교수님처럼 STEAM 프로그램을 활용한 자유학기제 프로그램 연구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신다면 성공적인 정책 시행이 반드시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재난구조 로봇 활동이란 주제로 자유학기제 활동과 융합인재교육을 결합하여 수업해 주신 전남중학교 함형인 선생님의 사례 발표가 있겠습니다. 함형인 선생님을 앞으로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방금 소개받은 전남중학교 함형인이라고 합니다. 반갑습니다. 네, 제가 요번에 말씀을 드릴 거, 잘 안 보이네요. 말씀드릴 거는 자유학기제 교육 STEAM 사례 발표라고 하고요. 제가 있는 곳은 광주광역시 교육청이고요. 광주광역시 교육청은 2015년도에 광주형 자유학기제라고 해서 이제 1학년 학생들을 전면적으로 다 자유학기제를 1년 빠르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희도 1년 차 지금 했던 것을 말씀을 드리고요. 시행착오도 상당히 많았는데요. 그런 것들도 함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말씀드리는 순서는 이제 네 가지 이제 부분으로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유학기제 내에 STEAM 수업을 해야 되는 이유를 말씀드리기 전에, 그리고 STEAM 수업을 했을 때 좋은 점을 말씀드리기 전에 왜 STEAM 수업을 하는지에 대해서 저 개인적인 생각을 한번 말씀을 드리려고 합니다. 간단한 동영상을 한번 봤으면 좋겠는데요.
이 이야기를 시작하기 전 함께 볼 영상이 있습니다.
저희가 기자님들에게 영상을 하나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웃으면서 편하게 보시면 되는 영상이니까 긴장하지 마시고.
Sometimes evolutionary progress.
2010년 서울에서 열린 G20 폐막 기자회견장입니다.
I feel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the Korean press. Yeah, I feel obliged to take maybe one question from the Korean press, since you guys have been such excellent hosts. Anybody?
갑자기 오바마 대통령이 한국 기자들에게 질문권을 줍니다. 당황한 걸까요? 어색한 침묵이 흐릅니다.
And I'll probably need a translation, though, if you're asking the question in Korean. In fact, I definitely will need a translation.
그런데 이때
Unfortunately, I hate to disappoint you, President Obama.
Well,
I'm actually Chinese, but I think I get to represent the entire Asia.
it's wonderful to see you.
We're one family here in this part of the world.
Absolutely.
한 명의 기자가 일어섰지만 안타깝게도 한국 기자가 아니었습니다.
Well, your English is better than my Mandarin also, so. Yeah, but now, in fairness, though, I did say that I was going to let the Korean press ask a question. So I think that you
How about will my Korean friends allow me to ask a question on your behalf?
held up your hand anyway.
일이 커집니다. 한국 기자들은 뭘 하고 있는 걸까요?
Well, it depends on whether there's a Korean reporter who'd rather have the question.
Yes or no?
No, no takers. No, no takers. No, no takers. <laughs> Oh, this is getting more complicated than I expected.
참 난감합니다.
Take quick one question from an Asian, President Obama.
결국 질문권은 중국 기자에게 넘어갔습니다.
네, 제가 이 융합인재 교육에 대해서 저는 한 이제 3년 동안 하려고 노력을 현장에서 많이 하고 있는데 그거에 대한 설명을 이 동영상에서 좀 말씀을 드리고 싶었습니다. 저는 융합인재 교육을 하기 전에 학생들한테 제가 전달하는 지식을 아이들은 그냥 받아들이고 수동적으로 받아들이고 시험을 보고 또 그냥 잊어버리는 그런 모습을 봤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제가 주도적으로 수업을 했기 때문에 아이들은 상당히 따분해했고 지루해했고 수업의 참여도가 상당히 낮았습니다. 그래서 어느 순간부터는 이걸 좀 바꿔야겠다라 생각을 해서 아이들한테 어떤 문제를 제시를 하고 그 문제를 풀어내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그 관련되는 교과를 할 수 있는 수업을 진행하게 됐고요. 그런 것들을 이제 융합인재 교육으로 해서 시작을 했습니다. 제 핵심은 그거였습니다. 아이들한테 문제를 던질 때 당연히 교과와 관련돼 있지만 그 던진 질문들은 학생들이 내 문제라고 생각하는 게 키포인트였습니다. 내 문제이기 때문에 이거를 해결을 하고 이걸 해결하는 과정에서 아이들이 집중할 수 있게 준비를 많이 했습니다. 근데 이제 융합인재 교육을 학교에서 이제 여러분들도 많이 하셨겠지만 문제점들이 몇 개 있었습니다. 제일 큰 문제는 선생님들이 상당히 부담스러워 하신다는 거였고요. 두 번째로는 진도, 평가, 예산의 문제들이 있었습니다. 그렇게 이런 문제들이 있었는데 작년도에 저희가 자유학기제를 해보니까 그런 것들이 자유학기제 체제 내에서 상당 부분 많은 것이 이제 해결이 되는 걸로 저는 느꼈거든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그냥 제가 편하게 설명을 드리자면 자유학기제는 하나의 큰 체제고 그 체제 안에서 이제 융합인재 교육을 하기에 상당히 좋은 그런 환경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융합인재 교육을 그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이제 두 번째 말씀드리는 거는 그럼 그 융합인재 교육을 어떻게 담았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요. 이게 저희 학교 이제 융합인재 교육 시간표입니다. 저는 기술 교과를 가르치는 기술 선생님이라서 1시간의 기술 시간을 던지고 제가 맡은 교과가 선택 교과 활동 3시간과 진로 탐색 2시간 그리고 동아리 활동 시간이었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하고 기본 교과는 원래 1시간이 있었고, 근데 결과적으로 한 학기를 다 지내고 보면서 봤을 때 저 네 가지 프로그램이 하나의 주제로 맥을 좀 이어지는 것 같이 이어지듯이 제가 진행을 한 것 같았습니다.
먼저 이 말씀을 드릴게요. 저는 주제 선택 프로그램을 아이들에게 로봇과 프로그래밍을 알려주고 싶었습니다. 로봇과 프로그래밍을 알려주고 싶어서 아이들한테 이제 1학기에 사전 조사를 하지 않습니까? 사전 조사를 할 때 로봇과 반 이름을 소프트웨어와 로봇반이라고 하고, 이 반은 뭐 어쩌고 저쩌고 되게 좋은 거다 이런 식으로 아이들한테 광고를 하고 아이들한테 이제 희망자를 조사를 받아서 왔는데 시간표를 아이들은 출석부를 딱 본 순간 상당히 놀랬습니다. 왜냐면 저는 소프트웨어와 로봇반이라고 했을 때 저는 이제 뭐 혹시나 과학고에 관심이 많고 공부를 상당히 잘하고 이런 아이들이 올 줄 알았는데 막상 딱 까고 보니까 체육하기 싫어하고 국영수와 관련되는 선택 프로그램은 더 하기 싫어하는 아이들, 그런 아이들이 다 들어와 있는 거예요. 특히나 뭐 이렇게 잘하는 남자아이들, 항상 무기력한 남자아이들이 다 들어와 있었습니다. 그래서 이거를 그냥 아이들한테, 이 아이들은 사실 로봇이 관심 있는 것보다는 그냥 어디도 가지 못하는 아이들이 많이 들어와 있더라고요. 저희 반 같은 경우에. 그래서 이 아이들한테 어떻게 하면 잘 가르칠 수 있을까를 생각을 하다가 이제 같은 교과 선생님들한테 도움을 요청을 했습니다. 도움을 요청한 이유는 아이들에게 던져질 그런 문제를 선생님들과 같이 공유를 하면서 학생들과 밀접한 문제로 만들려고 이제 요청을 했고요. 그래서 네, 그렇게 해서 이렇게 수업 공동체가 구성이 됐습니다. 여기서 이제 여기 다 이제 융합인재 교육이라든가 자유학기제에 관심이 많은 분들이 오셨을 것 같은데, 제가 선생님들한테 이런 수업을 준비하고 있으니 저와 같이 수업을 하실 분들 한번 연락을 주세요라고 쿨 메신저 보냈거든요. 그 학내 메신저를 보냈는데 아무도 연락을 오지 않으셨습니다. 아무도 연락하지 않, 기다리고 기다리고 해서 오지 않아서 제가 이제 개인적으로 이제 제 친분이 있는 분들한테 가서 부탁을 드려서 이제 수업 공동체를 구성을 했고요. 이따도 말씀드리겠지만 여기 오신 분들이 제가 생각하기에는 선생님들이 융합인재 교육이라던가 뭐 STEAM 수업에 대해서 상당히 필요성도 아시고 효과성도 아시지만 그거를 주도적으로 하시기는 상당히 부담스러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여기 계신 분들이 그런 역할을 좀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이제 재난구조 로봇 프로젝트라는 거를 시작을 했고요. 전체적인 그 주제는 이겁니다. 그 후쿠시마 원전이 폭파가 되고 그거에 투입되는 로봇을 아이들이 설계하고 만드는 그런 활동이었고요. 이 사진은 그거와 유사하게 우리나라 카이스트 후보가 간 다르파 그 재난구조 로봇대를 모티브로 삼아서 구성을 했습니다. 상황 제시는 제가 말씀드린 바와 같고요. 그런 큰 상황을 선생님들한테 제시를 했을 때 선생님들이 각자의 교과에서 어떻게 그러면 우리 이 수업을 위해서 이렇게 융합을 할 수 있는지에 대해서 의견을 주셨습니다.
그거에 대해서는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먼저 사회교과 시간에 사회교과 단원에 자연재해와 인간생활이라는 단원이 있다고 말씀을 해주셨고, 그 단원에서 아이들이 지진이나 해일, 쓰나미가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에 대해서 알려줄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리고 과학교과에서는 그러면 나는 그런 지진이나 해일이 왜 발생하는지를 과학교과 내 지구계와 직권의 변화에 대해서 그 단원에서 말해줄 수 있다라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그리고 이 미술과 사회는 사실 시간표가 잘 안 맞아가지고 1학기 했던 수업을 상기하는 식으로 해가지고 구성을 했고요. 그리고 그런 것들이 수업이 끝나면 제가 아이들이 기본적으로 배운 프로그래밍과 로봇을 가지고 미니 재난 로봇 대회를 시행하는 식으로 수업을 구성을 했습니다. 이게 사회 시간 아이들의 활동 내용이고요. 사회 시간 아이들이 지진이나 쓰나미 그리고 화산 폭발 이런 것들이 우리 생활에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를 아이들이 스스로 찾아와서 그거에 대해서 토의하고 신문을 만드는 과정을 거쳤고요. 그러면서 아이들이 이제 지진, 쓰나미 하다 보니까 일본의 방사능 뭐 이런 것들로 연결이 됐습니다. 이게 아이들이 만든 신문이고요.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아이들이 그럼 왜 지진이 발생할까에 대해서 자연스럽게 궁금증이 들어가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궁금증은 과학 선생님께서 이런 활동지를 통해서 뭐 판 구조론이라던가 이런 것들, 뭐 불의 고리 이런 것들을 아이들에게 설명을 해주셨고요. 그 설명하는 과정에서 선생님도 역시나 이렇게 아이들이 스스로 할 수 있도록 가장 안전한 구조물을 그 과자, 뻥튀기 과자를 이용해서 만드는 수업을 5차시 정도 해주셨습니다. 그렇게 모든 것이 끝나면 아이들이 이제 아, 그러면 지진은 우리나라에도 발생을 할 수 있는 거고 그런 피해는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라는 건 그런 실질적인 그런 위기의식을 느끼면서 그럼 나는 그런 상황에서 로봇을 이용해서 그런 현장에 투입할 수 있는 로봇을 만들어야겠다라는 생각을 자연스럽게 하게 됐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만든 프로그램이 이렇게 로봇과 소프트웨어라는 프로그램으로 해서 이렇게 만들기 시작을 했습니다. 이게 학생들이 활동한 사진이고요. 학생들이 이런 로봇을 가지고 로봇에 대한 원리, 그리고 로봇 후에는 프로그램에 대한 원리를 기본적으로 알게 됐는데요. 사실은 자유학기제가 아니라면 이런 로봇을 알려주고 프로그래밍하고 약간 미니 프로젝트를 할 수 있는 거는 사실 그게 어렵잖아요. 그런데 이제 자유학기제에 저희는 17시간이라는 시간을 할당을 했기 때문에 아주 천천히 아이들에게 가르쳐 줬고요. 또 여기 보면 자유학기제 예산으로 저희가 그 화이트보드를 사달라고 했어요. 그래서 학생들이 4명의 모둠이 돼서 화이트보드를 다 그 위에다 깔았어요. 깔고 나서는 아이들한테 그냥 로봇 던져주고 컴퓨터 던져주고 해봐 이게 아니라 아이들이 스스로 계속 상의하고 토의하고, 프로그램도 마찬가지로 바로 컴퓨터에서 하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글로 써보면서 상의하고 토의하고 이런 과정을 거쳤습니다.
이게 아이들과 만든 재난 구조 로봇 판이고요. 여기에 자세히 보시면 이제 사람들이 있고요. 여기에 이제 오염물질들이 있고 이런 그림들도 아이들이랑 같이 그려서 재난 구조 로봇 대회를 3주차에 걸쳐서 시행을 했습니다. 아이들한테 기본 로봇을 알려줬을 때 아이들은 그 기본 로봇을 가지고 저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로봇들도 바꾸고 프로그램들도 바꾸는 과정에서 스스로 문제를 해결하고 아이들과 토의하고 해봤다가 안 되면 다시 하고 이런 과정을 계속 수시로 겪으면서 아이들이 이제 그 문제의 주인공이 됐고요. 저는 그냥 돌아다니면서 아이들이 어떤 문제를 어떤 걸 질문했을 때 답변을 해주기보다는 이런 이런 방법들이 있다는 제안 이 정도로 했는데 시간이 확보가 되다 보니까 그걸 아이들이 스스로 탐구하고 스스로 아이들이 해결하는 과정들이 좀 눈에 띄었습니다. 이 아이가 원래는 1학기 때는 하나도 두각을 나타내지 않는 아주 조용한 아이였는데요. 저희 로봇반에 이 수업에서 상당히 두각을 많이 나타냈고 지금 제가 운영하는 동아리에 들어와서 지금 에이스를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제 기본 교과 시간과 선택 프로그램 시간을 운영을 했는데 하다 보니까 약간의 좀 모자람이 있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아이들이 로봇에 대해서 알고 그 로봇이 왜 우리에게 필요한지에 대해서 스스로 알았는데 그러면 이게 내가 커서 어떤 영향을 줄 수 있는, 내가 커서 이와 관련된 분야는 어떤 분야가 있을까라는 거에 대해서 고민을 하는 아이들이 좀 봤거든요. 그래서 저희 진로 탐색 시간과 연계해서 관련 직업인들을 초청을 했는데요. 저희 학교 같은 경우에는 진로 시간이 2시간씩 배정이 됐고 사실 저희 학교는 진로 선생님이 한 분이셨거든요. 그 한 분의 선생님이 자료를 만들어서 9분의 선생님한테 배정을 해서 이렇게 해주십시오 이렇게 했지만 그게 사실 상당히 어렵더라고요. 그러니까 진로라는 거를 이수하지 않으시는 분이 그냥 그 자료를 가지고 2시간을 운영하기가 상당히 어려우셨어요. 그래서 이런 강사분들을 초청을 하면 선생님들도 엄청 좋아하시고 학생들도 상당히 좋아했습니다. 이 밑에 계신 분이 정보통신산업진흥원의 연구원이셨고요. 이런 분들을, 이 위에 분은 컴퓨터공학 교육학회 사무국장님이셨는데 이런 분들을 섭외하는 과정도 상당히 어렵지 않았습니다. 한 분, 이 밑에 분은 SNS 상에서 재능기부식으로 찾아가는 재능기부 이런 식으로 해서 제가 응모했더니 됐고요. 이 윗분도 마찬가지로 학교에 공문이 와서 신청하면 갑니다 해가지고 바로 발빠르게 신청을 했더니 무료로 두 분 다 와주셨습니다. 근데 하실 때 제가 그런 이렇게 요청을 드릴 때 무료로 오시기 때문에 상당히 좀 무료로 오시기 때문에 할 말은 없지만 항상 이분들한테 전화통화를 하기 전에 항상 말씀드리는 거는 오시면 상처받을 수도 있다는 말씀을 좀 하나 드리거든요. 오시면 우리 아이들이 상당히 발랄하고 즉흥적이고 어떤 면에서는 관심 없는 건 무기력하다라고까지 얘기를 하셔서 그래서 이제 그분들한테 말씀을 해주고 그렇게 말씀을 드리니까 이분들도 상당히 많은 것들을 준비를 해오시더라고요. 뭐 사탕도 주시고 그다음에 좋은 아주 재밌는 자료도 보여주시고 이분은 이제 강당에서 강의를 했기 때문에 질의응답은 상당히 좀 한계가 있었고요. 이분 같은 경우에는 몇 분이 와셔서 아이들 반으로 직접 투입이 됐고요. 돼서 아이들이 뭐 즉흥적, 이제 돌발적으로 뭐 월급이 얼마입니까? 뭐 이런 것까지 해가지고 상당히 이렇게 많은 것들을 서로 이렇게 진로에 대해서 멘토링할 수 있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그리고 제가 있는 근무하는 학교가 이제 그 근처에 이제 김대중 컨벤션 센터라는 그런 이런 공간이 있어요. 거기에 2학기마다 그 빛고을 로봇 박람회를 하거든요. 그래서 제가 학생들, 저희 주제 선택 프로그램을 배운 학생들과 동아리를 같이 한 학생들을 선발을 해서 이렇게 동아리 아이들을 데리고 로봇 박람회를 견학을 했고요. 이런 것들도 요즘에는 소프트웨어라던가 로봇 산업에 대한 그런 지원이 많기 때문에 거의 대부분 다 공짜로 가게 됐습니다. 가서 아이들이 교과서로 배운 거, 그 다음에 진로하시는 선생님들한테 배운 거를 직접 눈으로 보고 우리가 로봇 산업이 어디까지 발전을 했고 어디까지 발전을 할 건가, 그리고 나는 그런 상황에서 어떻게 대처를 해야 하고 어떻게 준비를 하여야 하는가에 대해서 아이들이 질문을 던질 수 있는 시간이었고요. 이렇게 하나 기본교과, 선택, 주제 선택, 진로, 동아리가 쭉 연결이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상당히 많은 좀 변화를 저는 개인적으로 많이 느꼈거든요. 그래서 이제 결론을 이제 말씀을 드리면, 뭐 설문조사에서 뭐 만족도가 몇 프로입니다 이렇게 저는 하진 않았는데, 제가 체감하는 거는 첫 번째가 아이들이 확실히 아이들이 주인이 되는 수업이었다는 거예요. 자유학기제 STEAM 프로그램은 아이들이 주인이 되고 주인이 될 수밖에 없는 게 3시간을 연강으로 저희 학교는 선택 프로그램 3시간을 운영을 했거든요. 도저히 선생님이 주인이 되는 수업을 선생님도 하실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이들한테 던지는 수업을 하고 그런 과정에서 아이들은 스스로 학습하고 학습할 수 있게 저희가 또 그런 프로그램들을 구성을 했고요. 그래서 아이들이 학생 중심의 수업이 됐고 학생 중심의 수업이 되다 보니까 아이들이 적극적으로 참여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교사 수업 역량 강화는 그냥 편하게 자의반 타의반으로 교사 수업 역량 강화가 확실하게 됐고요. 많은 고민을 했습니다. 정말 많은 고민을 하고 처음에 아이들한테 적용했을 때 아이들이 되게 무기력하고 재미없어하는 걸 어떻게 하면 아이들한테 흥미를 이끌까 고민하고 고민하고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제가 느끼기에는 한 학기가 지났을 때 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 그리고 다른 수업도 이렇게 기본 교과도 이렇게 하면 되겠구나라는 걸 느꼈습니다. 학부모 프로그램 만족도가 좋다. 이거는 저는 이제 몸소 이제 간접적으로 체험한 거는 이렇게 프로그램을 진행을 하고 나서 제가 올해 초에 저희 학교 동아리 아이들을 모집을 했어요. 관련 이제 컴퓨터 프로그래밍과 로봇과 관련돼 있는 동아리 프로그램 운영했을 때 정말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가졌고 또 학부모 총회 많은 학생들이 관심을 받아서 저희가 이제 면접 봐서 이제 떨어뜨렸거든요. 그 떨어뜨린 아이들 부모님이 학부모 총회 때 와가지고 그거 들어갈 수 없냐 이렇게 이런 식으로 말씀을 하실 정도로 상당히 관심이 많으셨고요. 이런 세 가지 결론을 가지고 이제 더 많은 자유학기제 STEAM 프로그램 개발에 대한 프로그램 적용에 대한 제안을 드리자면, 저도 마찬가지로 프로그램을 적용했을 때 어떤 프로그램을 해야 될지 상당히 부담스러웠습니다. 자유학기제라고 하는데 교과서도 없고 3시간을 연속으로 수업을 하는데 상당히 부담스러운 생각을 가졌는데요. 저는 그런 해결책을 융합인재교육 사이트라든가 자유학기제 사이트를 충실히 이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거기 있는 거 제가 필요한 거 다 이렇게 컨트롤 C V 해가지고 만들었고, 근데 다른 선생님들한테도 그렇지만 이런 기존에 아주 잘 만들어져 있던 융합인재교육 그 프로그램을 자유학기제에 맞게 약간의 수정 보완은 필요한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두 번째로 이 자리와 같이 자유학기제 내에 STEAM 프로그램을 어떻게 적용했는지, 적용하다 보니까 어떤 문제가 있었는지, 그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에 대해서 서로 공유할 수 있는 그런 장소가 마련되면 훨씬 더 양질의, 그리고 아이들이 정말 즐거워하고 정말 적극적으로 참여할 수 있는 자유학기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말씀을 드리면서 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